이번 시간에는 우리의 개인 설정에 기타 여러 가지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타에 보게 되면 테마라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글꼴도 있고 시작도 있고 작업 표시줄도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럼 요것들 하나씩 하나씩 좀 보자고요. 자, 우리 설정을 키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돼 있죠. 여기서 이제 개인 설정 들어가게 되면 지금 여기 보게 되면 테마도 있고 글꼴도 있고 시작도 있고 작업 표시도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런 것들 전부 다 어디서 한다? 우리 개인 설정에서 하더라. 자, 테마라는 거 찍어보게 되면 테마라는 거는 지금처럼 이렇게 뜨고요. 여기서 이제 배경이 됐든 색이 됐든 소리가 됐든 마우스 커서가 됐든 이런 것들을 하나로 묶어서 하나의 그룹으로 묶어서 만들어 놓은 걸 보고 우리가 테마라고 합니다. 그래서 윈도우에서 이제 기본적으로 제공해주는 테마도 있지만 우리가 온라인상에서 테마를 다운받아서 우리가 따로 추가도 시킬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 윈도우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해주는 그런 테마가 있을 때 그거를 이제 우리가 변경을 시켜요. 내가 원하는 걸로 내가 이제 색깔만 바꾼다든지 아니면 배경 그림만 바꾼다든지 아니면 소리만 변경을 시키거나 아니면 마우스 커서만 변경을 시켜서 일부만 변경을 시켜서 내가 그거를 이제 테마 저장이라고 해서 다른 이름으로 이제 테마를 저장한 후에 그렇게도 우리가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테마는 그냥 패키지다, 패키지 상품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테마에서 설정 못하는 거 뭐냐 그런 식으로 이제 시험 문제가 나오니까 이 테마 정확하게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글꼴이요. 이 글꼴에서 할 수 있는 거는 기존에 설치되어 있는 그런 글꼴들 중에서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어요. 그런 것들을 이제 제거하거나 아니면 새로운 글꼴 같은 것들을 우리가 추가시킬 때 쓰는 게 이 글꼴이요. 여기서는 이제 우리가 지금 여기 윈도우에 설치되어 있는 그런 글꼴 같은 것도 우리가 미리미리 전부 다 확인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글꼴에서는 글꼴을 제거도 하고 추가도 시키고 하는 곳이다. 그렇게 이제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글꼴에 추가되어 있는 그런 글꼴들 있죠. 그런 것들은 대부분의 앱에서 전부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시작이요. 시작은 말 그대로 시작 버튼, 우리 시작 버튼 눌렀을 때 표시되는 이제 앱의 목록이 됐든 최근에 추가한 앱이 됐든 가장 많이 사용하는 앱이 됐든 그런 것들을 우리가 지정할 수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이 시작 메뉴에 대해서는 우리가 앞에서도 배웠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보면 이제 작업 표시줄 있죠. 이 작업 표시줄에서 이제 할 수 있는 거는 말 그대로 작업 표시줄 잠그거나 자동 숨김을 한다거나 작업 표시줄 위치 같은 것들, 그런 것들 변경시키거나 이런 것들을 할 때 우리가 작업 표시줄로 들어오는 거죠. 이 작업 표시줄도 우리 앞에서 배웠던 내용들이에요. 자, 그럼 내용 한번 보자고요. 우리 테마라는 거는 컴퓨터에서 이제 사용할 배경 그림이 됐든 색이 됐든 소리가 됐든 마우스 커서가 됐든 그런 이제 윈도우를 구성하는 여러 가지 요소를 하나의 그룹으로 묶어서 만들어 놓은 걸 보고 우리가 테마라 그래요. 테마. 그래서 기존에 가지고 있던 그런 테마들도 내가 일부 수정하고 싶은 것만 수정을 해서 다른 테마로도 우리가 변경시켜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그런 테마를 변경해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한 후에도 우리가 사용할 수 있더라. 그리고 이런 테마는 우리가 온라인상에서도 다운받아서 우리가 추가로 설치도 할 수 있더라 라고 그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테마에서 제공해 주는 게 배경 그림이요. 그리고 색, 소리, 마우스 커서 이런 것들을 이제 하나의 패키지로 묶어서 제공해 주는 거다. 그렇게 이제 기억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글꼴이요. 글꼴은 말 그대로 글자 모양, 글자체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컴퓨터 시스템에 설치되어 있는 그런 글꼴들을 우리가 제거도 시킬 수 있고요. 새로운 글꼴을 이제 추가할 때도 우리가 이용하면 됩니다. 우리 설정에 들어가서 이제 글꼴이라는 걸 선택했을 때 요 윗부분에 보게 되면 설치하려면 이제 끌어다 놓기를 하세요. 그러면 글꼴 파일이 있는 그 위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글꼴 파일을 선택한 다음에 이쪽으로 끌어놓기 해도 우리가 글꼴을 추가시킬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글꼴을 추가시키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방금 봤던 것처럼 우리가 드래그해서 우리가 추가도 시킬 수 있고요. 아니면 폰트라는 그 폴더 있어요. 그 폴더에다가 우리가 글꼴을 복사해서도 추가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만약에 설치하려는 그 글꼴이 있어요. 그 글꼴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면 이제 바로 가기 메뉴가 나오죠. 거기서 이제 설치라는 걸 선택해도 우리가 글꼴을 추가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글꼴을 설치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 있어요. 그 여러 가지 방법 전부 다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글꼴 폴더에 보게 되면 OTF가 됐든 TTC가 됐든 TTF가 됐든 FON이 됐든 이런 확장자를 갖는 그런 글꼴 파일이 전부 다 설치되어 있는 거고요. 그때 이제 글꼴이 설치가 되면 그 글꼴이 실제로 설치되는 그 위치는 C 드라이브에 보게 되면 이제 Windows라는 그 폴더가 있고 그 폴더 안에 폰트라는 요 폴더가 있습니다. 이 폴더 안에 설치되는 그 글꼴 파일이 이곳에 저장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글꼴에서 설치된 그 글꼴은 대부분의 앱에서 전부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시작은 시작 버튼이요. 그래서 시작 메뉴. 시작 메뉴에 표시되는 앱 목록이 됐든 최근에 추가한 앱이 됐든 가장 많이 사용하는 앱이 됐든 이런 것들을 지정하거나 아니면 시작 메뉴에 표시할 그런 폴더 같은 것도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곳이 시작이 있고요. 작업 표시를 말 그대로 작업 표시를 잠금할 거냐, 자동 숨기게 할 거냐, 아니면 작업 표시의 위치 같은 것도 우리가 변경시킬 수 있는 곳, 그곳이 이제 작업 표시줄이요. 그래서 여기서 이번 시간에 배운 것 중에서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기억하셔야 되는 거는 이 테마하고 글꼴이요. 이 테마하고 글꼴은 시험 문제 자주 나옵니다. 자주 나오니까 꼭 기억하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